고등학교 하상원 선수와 홍사파 부평고등학교 오현섭 선수의 경기입니다.
부평고등학교의 오현섭 선수입니다.
자, 지금 사파TV를 시청하시는 지금 많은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계방송 관계로 저희가 스트리밍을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데요. 자, 들배지기 빗장거리. 자, 하상원 선수가 빗장거리로 첫 번째 판을 가져갔습니다. 자, 안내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장급 준결승 경기가 끝나고 나면 지금 시청을 하고 계시는 스트리밍은 이제 종료가 됩니다. 자, 사파TV 들어가시면 새로운 스트리밍이 있습니다. 제가 거기서 여러분들을 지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용장급 준결승 경기가 끝나고 나면 지금 보시는 스트리밍 말고 새롭게 만들어진 스트리밍으로 용사급 준결승 경기 이어갑니다. 자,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용장급 준결승 경기가 끝나고 나면 새로운 스트리밍으로 전부 다 이사 오시라고 제가 지금 부킹합니다.
자, 1대0으로 하상원 선수가 먼저 한 판을 앞서고 있는 것 같은데 두 번째 판 들배지기, 들배지기, 오현섭 들배지기, 빗장거리 안다리 들배지기, 빗장거리, 빗장거리. 자, 빗장거리 기술을 성공시킨 하상원 선수가 한 판을 더 가져가면서 승리를 거두고 총장급 결승에 진출합니다. 부평고등학교.